저는 그 치어킹코리아 소속이고 치어킹 코리아에서 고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 배준현입니다. 저는 그 두산베어스 야구장에서 일을 했고 지금은 배구 시즌이라서 수도권에 있는 대부분의 배구장에서 북을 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수는 응원단장님이랑 치어리더 분들과 함께 경기의 승리를 위해서 응원을 하는 직업입니다. 그런데 고수는 치어리더 분들과 응원단장님과 다르게 앞에 서서 큰 소리를 내거나 춤을 추는 직업이 아니라 앉아서 조용히 이제 북을 치며 소리로 응원을 하는 직업입니다. 제 동기가 야구장에서 먼저 고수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동기가 저한테 추천을 해줬습니다. 네 음악 크게 들리는 거 좋아하고 리듬감도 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 있는 것도 좋아하고 하니까 한번 해봐라. 해서 그렇게 추천받아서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을 할 때 아무래도 그 북을 한 수백 번에서 수천 번 정도 치다 보니까 뭔가 평소에 계속 헬스를 하면서 체력 관리도 열심히 했고 남들 앞에서 긴장을 안 하는 연습을 스스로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소 샤워할 때 화장실에서 클럽 노래나 아니면 외국 힙합 노래 같은 걸 들으면서 이 노래에는 아, 이렇게 북을 치면 재밌겠다라고 혼자 연습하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두산베어스에서 처음 시작했습니다. 첫날에 이제 딱 북을 쳤는데 손 전체에 이제 물집이 다 잡히고 팔도 좀 아프고 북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잘 몰랐고, 그리고 음악도 되게 생소한 음악이 나오다 보니까 아, 이 음악에는 어떻게 쳐야 될지 잘 몰랐었는데 옆에 사수가 있어서 사수한테 많이 배우고, 그리고 저희 치어킹코리아 대표님 한재권 단장님께서 실수해도 되니까 그냥 세게 쳐라, 열심히 쳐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 되게 편안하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게 한 두 가지 정도 있긴 한데, 첫 번째는 두산베어스에서 수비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수비 때는 공격처럼 그렇게 북을 많이 치지 않아서 조금 고요한 그런 분위기인데 아웃이 되면은 북을 치게 됩니다. 고요한 분위기에서 아웃이 됐고 음악이 나오니까 이제 저, 저는 북을 그때 딱 쳤는데 옆에 어떤 아저씨가 깜짝 놀라시면서 그 음악이 끝날 때까지 옆에 서서 실제로 욕을 하시고 조금 째려보시면서 막 화를 좀 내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속으로 아, 내가 북을 좀 크게 잘 치고 있구나 라는 생각도 조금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아, 내가 북을 침으로써 다른 사람이 욕을 할 정도로 기분을 나쁘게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전 다시 또 이성적으로 북을 또 신나게 쳤습니다. 두 번째는 작년 두산베어스 마지막 홈 경기 때 제가 대학생이다 보니까 학교 수업이 좀 늦게 맞춰서 택시를 타고 그 잠실 야구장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처음에 택시를 잡을 때 도착 예정 시간이 여섯 시였는데 그때 퇴근 시간이라서 택시 예정 시간이 점점 이제 뒤로 밀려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섯 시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밀려날 때 막 식은땀도 나고 막 눈앞이 막 캄캄해지고 그랬었는데 딱 도착했을 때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야구 경기 시작이 삼십 분이었는데 도착하자마자 이제 뛰어서 북 치는 곳으로 갔는데 그때 두산베어스 단장님이신 저희 한재권 대표님께서 북을 치고 계셨습니다. 근데 다행히 공격 때는 이제 대표님께서 단상 위로 올라가셔서 이제 응원을 하시는데 저는 딱 수비가 끝날 때 도착을 해서 단장님께 죄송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때 홈 마지막 경기인데 뭔가 관중분들과 응원 이런 걸 좀 제가 망쳤다는 생각이 들어서 죄책감도 많이 들고, 또 다시 제가 대표님께 가서 죄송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표님께서 아, 이미 늦은 건 늦은 거고 공격 시작하니까 신경 쓰지 말고 응원 열심히 하자 라고 되게 감사하게 말씀을 해주신 기억이 있습니다. 그날에 경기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제가 북을 어떻게 쳤는지도 사실 기억은 잘 안 나고 경기 내내 그냥 대표님께서 괜찮다, 오늘 응원 열심히 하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계속 기억에 남습니다. 그 제가 학창 시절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전교회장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경험에서 좀 남들 앞에서 말할 기회도 많았고 떨지 않는 그런 게 좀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북을 칠 때도 아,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북을 좀 살살 치고 자신감 없게 치는 게 아니라 좀 자신 있게 북을 치고 긴장도 좀 덜하게 됐습니다. 가장 큰 매력은 스포츠 경기를 앉아서 볼 수 있다는 매력도 있고, 그리고 북을 치면서 뭔가 저도 그 경기에 참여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배구를 할 때는 공을 받을 때, 공을 올릴 때, 뭐 스파이크를 할 때 그때마다 제가 공을 치고, 그리고 선수분들 응원가가 나올 때도 제가 또 북을 치고, 그래서 참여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경호나 이런 호텔 아르바이트 같은 걸 했었을 때는 계속 서 있었는데 고수할 때는 앉아서 이제 하는 게 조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배구장 응원 단장님마다 스타일이 조금씩 다르십니다. 그래서 어, 언제 북을 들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끝마쳐야 되는지 그거를 초반에는 조금 맞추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다 적응을 했고, 그리고 배구장마다 북채나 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북채를 잡을 때 조금 잡는 게 조금 이상하고 막 북채가 큰 곳도 있고 작은 곳도 있고 해서 그때 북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손에 물집도 조금 잡혔었는데 그것도 지금은 다 적응한 상태입니다. 경기가 있으면은 한 이틀 전 정도부터 어, 언제 경기가 있나 확인을 하고 경기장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도착을 해서 먼저 북이 찢어진 데는 없는지, 북 소리는 잘 나는지, 북채는 안 부러졌는지 먼저 확인을 합니다. 하고 북을 세팅을 하고 도시락을 먹거나 아니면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경기 시작 전까지 그냥 휴식을 합니다. 휴식할 때는 뭐 새로 나온 응원가가 있으면 응원가를 듣고, 아니면 북칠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혼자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시작 삼십 분 정도 전에 북 앞에 앉아서 경기할 준비를 하고, 경기가 시작되면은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북을 치면서 응원을 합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나면 제가 세팅해놨던 북이랑 북채를 다시 창고에 넣어서 다시 한 번 더 북 상태가 어떤지 체크를 하고 인사드리고 퇴근합니다.
북 관리를 할 때 북피가 이제 찢어지거나 그러면은 팀장님이나 말씀을 드려서 북피를 구매해 주시면은 북을 제가 분해해서 다시 조립하고 또 테이핑도 다시 해서 북소리가 크게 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 그 두산베어스의 김재호 응원가가 좀 제일 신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응원가 사이사이에 막 유후 이런 추임새도 있고, 그리고 제가 김재호 응원가 칠 때 북이 진짜 좀 맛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북을 계속 오랫동안 강하게 쳐야 되기 때문에 좀 헬스를 통해서 꾸준한 체력 관리가 일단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다양한 노래가 나오기 때문에 다양한 노래 장르를 자주 들으면서 좀 음악에 좀 익숙해지는 것, 그리고 그 음악에 대해서 아, 이렇게 북을 치면 더 재밌겠다, 이렇게 스스로 계속 쳐보는 역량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헬스 하시면서 체력 관리 하시고 음악도 많이 들으시고 북도 몇 번 손으로 이렇게 맞춰서 박자도 한번 맞춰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고수란 직업이 앉아서 재밌게 경기도 보고 응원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무 환경은 진짜 좋습니다. 지금은 그 치어킹 코리아에서 고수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제 앞으로는 응원단장이 돼서 단상위에 서서 멋있고 재밌게 경기를 조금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응원단장이 돼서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원래는 고수라는 직업이 북돌이라고 많이 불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인터뷰에서는 고수라는 직업으로 인터뷰를 해주셔서 고수에 대한 몰입도가 조금 더 높아졌고 고수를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배구장이나 야구장에서 북소리 들리시면은 조금 더 신나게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수를 포함해서 다른 스포츠 업계 종사자분들이 다 잘되고 멋있게 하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소속되어 있는 치어킹 코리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치어킹 코리아와 스포인 화이팅입니다.